안녕하십니까. 도선힐링사주의 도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띠에 대해서 귀한 인연과 좋은 띠, 인연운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말띠는요, 이제 천복성입니다. 당사주에서요, 말띠는 천복성이고요. 양띠는요, 이제 천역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띠는 천고성, 닭띠는 천인성, 개띠는 천애성, 돼지띠는 천수성입니다. 말띠는 이제 12지지 띠들 중에서요, 가장 식상의 기운이 많은 띠 중에 하나입니다. 말띠는 이제 갑오, 병오, 무오, 경오, 임오 이렇게 말띠가요, 다섯 가지의 그 띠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백말띠라고 한다면요, 경오를 백말띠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갑오도 뭐 백말띠, 병오도 백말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백말띠는 이제 경오 년생 되시는 분들을 백말띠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백말띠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도 많지만요, 그건 어디까지나 속설이고 내려오는 어떤 이야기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말띠들은 이렇습니다. 12지지 띠들 중에서요, 가장 순수하다, 맑다, 순수하다, 계산을 잘 하지 않는다. 특이한 거는 이런 게 있습니다. 말띠 되시는 분들은 영수증을 잘 챙기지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내가 쓴 거를 확인을 안 합니다. 내가 돈이 있건 없건 그건 뭐 내가 확인할 바 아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말띠 되시는 분들은요, 조금 그 어떤 그 지출에 대해서 조금 굉장히 편안하게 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어떤 그런 그 재물의 어떤 그런 집착, 그리고 재산의 집착 이런 게 조금 약하다. 12지지 띠들 중에서 가장 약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지만 하늘에서는 말띠에게는요, 천복성이라 그래서 꼭 그 하늘의 복을 주기 때문에요, 이러한 그 계산을 따지지 않고 또 너무 그렇게 자린고비처럼 살지 않으셔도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타고난 복록에 의해서 잘 사시고요. 또한 특히 말띠 되시는 분들은 자영업, 그러니까 자영업으로 크게 성공하시고요, 이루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흔히 말해서 안 되는 장소, 되지 않는 사업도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특유의 어떤 그 기량과 노력을 통해서 그 사업체를 이렇게 세우고요, 세계적인 대기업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말띠 되시는 분들입니다. 말띠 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칠 줄 모르고요, 불도저 같은 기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한다면 합니다. 앞뒤 재지 않고요, 목숨을 내버릴 정도로 하시기 때문에요, 반드시 성공하시고 또 그에 따른 인맥이나 인덕이 워낙에 출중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있고요. 또 그 사업을 하시면 고객으로 말띠를 도우시는 손님이 계시고요. 또 어떤 그 연예인을 하신다면은 또 이런 그 말띠를 도우시는 팬들이 이러한 말띠 되시는 분들을 도우기 때문에요, 연예인으로 가셔도 충분히 성공하시고 뜻을 이룰 수 있는 띠가 12지지 중에서 말띠가 되겠습니다. 말띠는요, 특히 뒤끝이 없죠. 깨끗이 승복할 때는 승복하고요, 승복하지 않을 때는 무서운 기세로 어떠한 방법을 취해서 어떠한 방법을 취하고 어떠한 방법을 고집하여서라도 자기의 뜻을 끝끝내 관철시키는 무서운 집념도 있습니다. 말띠 되시는 분들은 그 순수한 열정으로요, 어떤 그 자본력의 힘이나 권력의 힘에 굴하지 않고요, 끝끝내 자신의 의지와 어떤 그런 그 주변인들의 어떤 그런 주변인들의 어떤 그 도움과 그리고 주변인들의 어떤 그 성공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어떤 그런 그 기량을 희생하시고 자신의 어떤 재물적인 어떤 그런 그 실패도 감당해 내시는 그러한 순수한 열정도 있으시고요. 이러함으로써 말띠 되시는 분들은 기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띠 되시는 분들은 이런 기부를 하시고요. 좋은 일에 굉장히 많은 선행을 하시기 때문에요. 반드시 자식이 좋고요. 그 다음에 그리 노력하지 않아도 조금만 노력하셔도요. 조금만 힘을 쓰셔도 사업체나 직장에서 승진도 하시고요. 그리고 특히 사업하신 분들은 빠른 시간 내에 성공도 하시고 이루실 수 있는 것이 말띠 분들입니다. 그래서 말띠 되시는 분들은요, 조금 너무 그렇게 계산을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남을 위해서 그렇게 봉사를 안 하셔도 잘 되시니까요. 어느 정도 이루셨으면 이제는 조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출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든지 어떤 그런 그 경제적인 그리고 재물을 모으실 때도 조금 더 신중하게, 그리고 어떤 투자를 하실 때도 조금 신중하게, 너무 그렇게 많은 액수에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적절한 타이밍에 적당한 어떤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지, 너무 그렇게 너무 많이 따지지 않고 무조건 뭐 이렇게 투자하시고 밀어붙이신다면 조금 말띠되신 분들은 굉장히 실패와 시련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이러한 그 밝고 깨끗한 성정을 이용하셔 가지고요, 열심히 노력하셔서 잘 되시겠지만 조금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고 자기 자신의 어떤 그 능력을 벗어나는 어떤 그러한 행위는 조금 심사숙고하셔서 한 번, 조금 두 번 이렇게 조금 더 천천히 천천히 고민도 해보시고요. 또 주위 분들에게 많은 어떤 정보를 조금 얻으셔 가지고요, 진행을 하셔야지 실패와 어떤 고난과 역경이 없다 할 수 있습니다. 말띠 되시는 분들은 또 약점이 정보 수집 능력이 약합니다. 정보 수집 능력이 약해 가지고요, 굉장히 어떠한 근거 없는 루머나 어떠한 확실치 않은 사실을, 팩트를 사실처럼 믿고 그렇게 신뢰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하면 말띠의 어떤 그런 식상의 기세와 또 말띠의 어떤 그런 순수한 어떤 열정과 열망에서 나온다 할 수 있기 때문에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이러한 조금 약간 계산적이고 조금 뭐랄까 따지고 조금 또 한번 의심해보는, 또 한번 의심을 꼭 한번 해보는 이러한 습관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요, 이러한 말띠의 어떤 단점, 그러니까 좀 이런 어떤 그 계산, 그 다음에 어떤 그 지출의 어떤 허점, 이런 거를 개선하여 줄 어떠한 띠가요, 이러한 띠가 돼지띠하고요, 돼지띠하고 그 다음에요, 개띠가 되겠습니다. 말띠가요, 돼지띠하고 개띠를 만나서 같이 어떤 그 인연을 만드시면요, 말띠의 어떤 이런 그 약간 계산적이지 못한 성향을 돼지띠와 개띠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주고요. 또 한 말띠에게 이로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과 계획안을 내놓기 때문에요. 말띠에게는 당연히 성공과 번영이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돼지띠의 어떤 그런 지장간에는요, 반드시 말띠에게 필요한 어떤 그 인성적인 기운이 많이 있어서요, 말띠에게 굉장히 좋은 코칭을 해줄 수 있고 계획을 수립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개띠는 말띠에게 있어서 어떤 그런 무분별한 어떤 지출이나 그리고 인맥의 어떤 낭비를 개띠들이 말띠 되시는 분들을 도와서 이러한 거를 철저하게요, 분석하고 그리고 좋은 상생의 길로 이끄기 때문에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돼지띠와 그리고 개띠 되시는 분들과 함께 한다면 너무나 좋고 하는 일이 잘 되실 겁니다. 하여서 말띠는 이제 인오술 삼합입니다. 말띠는 인오술 삼합입니다. 말띠는 인오술 삼합이고요. 방합은 신유술입니다. 방합은 신유술. 여기에서 삼합과 방합에서도요, 물론 개띠가 들어가 있지만 말띠에게 있어서 개띠는요, 어떻게 보시면 자기를 끝까지 믿어주고 설사 큰 잘못을 하더라도 감싸 안는 그런 가족과 같은 존재다. 가족과 같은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돼지띠 되시는 분들하고 어떠한 재물적, 재산적인 이로움을 취하시고요. 개띠 되시는 분들하고는 평생 가는 인연, 좋은 인연, 그리고 뭐 재물과 어떤 명예와 어떤 권력을 함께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띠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주역에서는요, 주역에서는 지택림이라고 합니다. 지택림. 지택림은요, 주역에서 말띠 되시는 분들과 같은 성향의 그러한 순수하고 맑은 성정이 약간 순환되고 그리고 정제되는 기세와 기운으로 바뀔 때 굉장히 번영 번창한다, 이렇게 주역에서는 이루고 있기 때문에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주역 자리가요, 지택림으로서요, 이런 순수한 맑고 고운 어떤 그런 기세가 정제되고 굉장히 개발이 돼서요, 큰 성공과 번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주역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지금 이 시간까지는 말띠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좋은 인연과 궁합, 그 귀인 인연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말띠 되시는 분들 2023년 계묘년도요, 마무리 꼭 하시고 대박 나시고요. 2024년 갑진년에도 물론 성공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도선이었습니다.